파인뷰 엘엑스큐 육공공과 아이로드 TX11 블랙박스를 비교 분석합니다. 설치 과정과 후기를 통해 장단점을 살펴봅니다. 오 위입니다. 파인뷰 엘엑스큐 육공공 POWER 블랙박스로 안전운전을 시작하세요. QHD, FHD 고화질 두 채널로 선명하게 녹화하고 MSD 카드 리더기도 증정합니다. 출장 장착 또는 자가 장착 옵션 선택 가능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아이의 시야처럼 선명한 블랙박스 화면을 위해 아이나비 정품 투명 거치대로 안전운전하세요. 에이 칠공공, 제트 구오공공, 제트엑스 이공공공, 에이 일공공 등 다양한 아이나비 블랙박스에 완벽 호환됩니다. 지금 바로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로드 TX11 블랙박스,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전후방 QHD, FHD 화질의 와이파이, 지피에스까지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아이로드 와이파이 동글로 블랙박스 기능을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만 팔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와이파이 연결로 더욱 스마트한 블랙박스 사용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파인뷰 블랙박스 후방카메라 엘엑스 이공공공, 엘엑스 삼공공공, 엘엑스 오공공공을 합리적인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든든한 후방 시야 확보로 안전운전을 돕습니다.